찾는 건가?
예, 이거 여러분 어지간하면 악몽 난이도 할 때
그림자의 왕의 명령이다.
캐서린 들고 가세요. 회복 효과 마이너스 60%랑 딜링 효과 마이너스 60% 들고 있는데 고정 데미지랑 점화 같은 HP 비례 데미지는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캐서린 쫄 소환해서 펑 터뜨리면 이런 식으로 한 방에 죽어요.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치유 증가 찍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악몽 같은 경우엔 여러분 좀 신경 써서 세팅을 해야 되겠습니다. 에리카는 데리고 가지 말고요. 에리카는 전용 무기 없으면 사거리가 2칸짜리 영웅이라서 어지간하면 여러분 영웅에서 캐서린 들고 가셔서 쫄 박치기 하십시오.
유령의 수녀를 거울이 있는 곳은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샬롯이 때리면 500인가 나는데 애들 힐량이 엄청 떨어져요.
신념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발락 궁극기 써봐야 300도 안 찹니다. 치유 증가도 찍어줘야 돼 이거. 어쨌거나 캐서린 꼭 챙겨가십시오. 여러분 이거 악몽 아래에서 게임하다 보면 이성 포인트가 아마 생길 텐데 왼쪽 아래에서 특성 누르신 다음에 이거 올려주셔야 됩니다. 몇 번 클리어하면 이게 굉장히 많이 쌓이거든요. 이거 찍으면 게임 하시는 게 좀 나아질 것 같아요. 모든 영웅들 HP 올려주는 것도 있군요. 레인저, 슈터, mage, priest. Mage랑 priest는 마법 방어력이네. 다른 아이들도 그렇고. 촛불 사건의 추가 스킬 슬롯, 레인저 치명타 피해, 물리 공격력, 이성 포인트 15 누적 소모 해제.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악몽 난이도 도전하기 전에 이거 특성 찍고 가세요, 여러분. 여러분 캐서린 쫄 데려가셔야 됩니다. 악몽에서 쟤들 한 방에 안 죽는데 그나마 캐서린 데려가면 한 방에 데려가게 해서 쫄 펑펑 할 수 있어요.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두렵지 않아.
샬롯보다 캐서린 쫄이 더 세요. 샬롯 딜량 보이시죠? 캐서린 쓰셔야 됩니다, 여러분.
잘 봐라. 이거야말로 진정한 용병술이다.
궁극기 한 방에 이렇게 돼요. 악몽 난이도 쉽게 하려면은 메이지 중에 쟤 데려간 것보다 쓸만한 게 없어요. 데몬캣 예전에는 셌던 것 같은데 여기는 왜 이렇게 호구 같냐?
그날 빈틈이
보시면 샬롯이 때리는 게 저 정도밖에 안 답니다. 워리어 강화까지 돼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캐서린 데리고 가시면은 게임을 좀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데몬캣 소환하는 거랑 거미 소환하는 거랑 세미 쫄 소환하는 게 있을 텐데 걔네들은 게임이 그 해당 턴 라운드가 끝나도 다음 전투 시작하면 다시 부활 가능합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이번 전투에서 그 영웅 영입하기로 데려온 영웅이 죽으면은 여러분 부활하는 거 아니면 못 데려와요. 그래서 쫄 소환이라든가 세미 쫄 소환이라든가 분신 소환이라든가 그런 거 들고 오시는 게 좀 나아요. 그럼 보스도 한 방에 보내버리겠습니다.
춤을 출 때가 왔구나.
터져라.
샬롯 딜이 2000이 나올까 말까 하는데 쫄 폭발하면 2000씩 들어가네.
마땅히 해 두렵지 않아.
그나마 악몽 난이도 쉽게 하려면 캐서린 쓰면 답인 것 같아요.